깔끔했습니까?
아, 너무 설명 너무 좋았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해요. 그래서 이제 기술적인 부분은, 왜냐면 지금 이렇게 해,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하셔야 돼요. 지금 지나가잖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건 뭐지만은 그냥 이렇게 하고 지나가요. 네. 다 배우고 가셨잖아요.
예, 예, 예.
난 뭐 배웠지? 배운 게 없는데.
음,
이렇게 생각, 이렇게 돼요.
예.
뭐 하나만이라도 건져가시면 돼요. 하나만. 막 욕심 부리지 마세요. 하나만 건져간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이거 하나만 건지면 다른 게 다 보여요.
예.
신홍수 다리는?
다리를 꼬매갖고 발, 발을 꼬맸어요. 엄지발가락 바닥.
아이고 진짜 우리 목수님들 진짜 하네 진짜. 저기도 다쳐, 여기 상태 안 좋아. 참. 응? 들어가요, 들어가. 아니면 버티시든지. 어디 내가 아파요? 먹고 살아. 오늘 하루 일당 벌어야 되는데 어디 아프, 내가 아프다는 거 어떻게 얘기해요? 에? 에? 어디 아픕니까? 어디?
이제 따뜻한 거
어, 어, 감사합니다.
안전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 보세요. 또 전사자 한 명 또 오셨습니다. 에?
신목수님?
예?
아이고.
자, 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파도판 이거, 이거 제가 되게 중요합니다. 어제 우리 박목수님도 했지만 이게 위랑 다 똑같아요. 위나 가나 아래 가나 다 이게 방법인데 위치가 달라지니까 사람들이 모르는 거예요.
예.
요거, 요거가 이해가 돼야 모든 게 다 됩니다. 예.
예.
자, 박목수님 파이팅입니다.
예.
왜 해야 되는지, 자, 뭐냐? 자, 한번 가봅시다.
이 바둑판을 그리시면 됩니다.
아, 그리면 된다. 아, 끝났네. 바둑판 그리시면 됩니다. 그렇죠. 어,
근데 이게 조건이 이제 부여가 되죠.
부여.
예. 이 바둑판은 이제
아, 저쪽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저기다. 그러니까 <laughs> 왜 여기다가 얘기하시는데 왜?
이제 바둑 이제
이거 뭔가요?
어, 예, 열린다.
이제 클라이언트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 쉽게 말해서 지금 지금 이 공간이 이제 부지입니다.
예, 예, 예.
저희가 집을 지어야 될 부지고, 이 맨 처음에 저희가 이제 시공할 때 제일 좀 중요한 게 이제
어, 금방 말씀 잘 하셨는데 <clears throat> 다대가 뭐예요?
아, 다대는 세로선.
<laughs> 어우.
아, 예. 다대가 세로고 이제, 이제 가로가 였고.
그러니까 우리가 현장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건 이제 현장 용어들이죠.
예, 예, 예.
다대, 엽고.
예.
어, 그러니까 이게 일본말이긴 한데 그래도 현장에서 옛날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건데, 일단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이거예요. 그냥 무조건 파도판을 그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집을 지을 때 맨 처음에 뭘 합니까?
집을 지을 때 공간
네. 아니죠, 아니죠. 맨 처음으로 아, 내가 어떤 모양의 집을 짓고, 어, 지을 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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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디자인을 우선 연구를 하고 집 형태를 우리가 먼저 잡잖아요. 내가 일 층짜리를 잡을 건지 아니면 뭐 이 층짜리 집을 지을 건지 아니면 집 모양은 뭐 사각형으로 만들 건지 디귿자로 만들 건지 미음자로 만들 건지 뭐 여러 모양을 찾게 되잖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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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런 모양이 잡혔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뭘 합니까?
공간 분리로 이제 어디까지는 방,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 작업이 뭡니까?
이 먹선으로 이제 공간 바둑판 작업을 하는 건가요?
아니죠. 종이에 우리가 뭘 그립니까?
도면?
그렇죠.
음, 아,
그 작업이에요. 도면을 그리기 위해서 지금 도면, 도면도 그리고 실제로 이게 여기에다가 그대로 우리가 앉혀보는 거란 말이에요.
음,
그리고 공간 분할도 들어가는 거고 도면을 그리는 작업이란 말이에요. 이게.
음, 예.
그죠? 어, 자, 좋아요. 그러면 도면을 그릴 때 맨 먼저 뭘 하죠?
평수 체크.
어, 그죠. 이제 그런 것들 다 체크를 다 했습니다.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러니까 아까처럼 우리가 모양을 이제 정해, 지금도 이제 우리가 모양을 정한 거예요.
네,
우리는 이제 사각형 모양을, 요, 아까 말씀드린 요 부지 안에, 요 땅 안에 내가 어떤 모양의 이제 집을 지을 거다.
음,
그래서 이제 우리는 사각형의 집을 짓기로 이제 마음을 먹은 거예요.
예.
자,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도면을 그릴 때 맨 처음에 해야 되는 게 어떤 작업이죠?
실측
그죠? 실측. 그죠? 이제 여기서 나와서 그 실측이 이제 그거예요. 뭐, 이제 여기서 이제 집이 우리가 어, 주, 어, 집이 있으려면 그 옆에 이제 도로들이 있어야 되고 사람이 들어와야 되는 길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백씩 띄우고 뭐 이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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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길들을 우리는 이백이라는 조건을 주어주는 거예요.
음, 예, 예,
근데 어 이게 어, 규, 어, 규, 어, 규법상 규정상 도로가 이백이 안 나오면 허가 못 줘.
예,
예. 도로는 얼마까지 나와야 돼.
예, 예, 예,
이런 규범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그 조건을 우리는 이백을 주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백보다 안 나오면 안 되겠죠.
예, 예,
이제 그래서 그런 것도 잡는 거고, 좋아요. 이제 그런 것까지 이제 다 잡혔어요. 그러면 이제 집을 내가 이제 여기다 그릴 겁니다. 그럼 우리가 건물을 짓고 지, 이제 그 건물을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려면은 제일 먼저 뭐 먼저 그려야 될까요? 어, 그림 같은 거 그려보셨죠?
예, 음, 예, 예, 예.
소묘, 데생 뭐 이런 거 해보셨잖아요. 그럼 우리가 맨 처음 뭐 먼저 합니까?
밑작업.
밑작업. 그 중에 스케치, 스케치 할 때 선인데 맨 처음 우리가 테두리를 대충 형태를 그린단 말이에요.
예, 선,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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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형태를 맨 처음에 그린단 말이에요. 도면도 마찬가지예요. 왜 아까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이 사이즈, 이 사이즈를 그리려면 우선적으로 아웃라인, 테두리가 먼저 그려져야 거기서 우리가 이제 세분화 작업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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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요 공간에서 요만큼 내가 주방을 빼고 여기서 요만큼은 내가 거실을 만들고 여기서 요만큼은 화장실을 만들고 이겁니다.
음, 예, 예, 예,
그래서 맨 처음에 들어가야 되는 게 테두리가 먼저 그려져야 돼. 그래서 우리가 맨 처음에 테두리를 먼저 잡습니다. 이 땅에 내가 어디만큼 배치를 어떻게 할 건지.
예.
예, 그래서 테두리를 먼저 그리게 돼요.
음.
자, 이해를 하셨나요?
예, 예, 예.
음, 그럼 그래서 이제 그 안에서 우리가 공간 분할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리드를 하는 거예요.
음.
파도판을 착착착착 그려놓고 거기서 내가 이만큼은 뭘 만들고 이만큼은 뭘 만들고 이만큼은 뭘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아까 우리 이제 박 목사님 말씀하신데 이제 그렇게 지금 여기서 이제 하는 작업들이 레벨 보는 거. 일단 제일 중요한 게 그 이전은 뭐다? 기준을 어디에 잡을 건지.
예, 예, 예.
좋습니다. 내가 여기서 가운 센터 기준으로 해서 잡을 거냐 아니면 내가 몰아줄 거냐, 이런 것들이 중요해요.
음.
그래서 기준을 어디에 잡고 어느 기준으로 해서 내가 어, 이 테두리 기준을 어떻게 올릴 거냐, 수평을 또 어떻게 잡을 거냐, 수직은 어떻게 잡을 거냐, 이런 것들이 나와요.
예.
그래서 이 테두리가 먼저 제대로 잡혀야 그 안에 것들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테두리를 제대로 못 잡으면 백날 안에서 내가 잘 그려본들, 자, 우리 박 목사님이 형태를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우리가 목수가 인테리어 분야도 있고 형태 분야도 있고 이렇단 말이에요.
예.
그럼 건축사들이 이제 어, 도면에 의해서 이제 허가가 나오려면 이제 정확한 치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와야 되잖아요.
예.
그러면 형태는 뭘 기준이다? 집에 있을 때 우리가 집 허가 낼 때 다 체크를 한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뭐냐, 이 외형을 체크를 해요. 여기서 어, 도면상 그대로 이백 끝에서 이백 끝까지 이대로 치수가 나왔는지.
예. 예.
근데 우리 인테리어 목수들은 어떤 겁니까? 안에서 내부 공간이 여기에서 여기까지 내부 공간이 그에 맞게끔 치수가 나왔는지.
음. 예.
어제 우리 박 목사님 얘기했지만 천정까지 높이가 원하는 치수가 나왔는지, 이게 이 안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레벨 보는 방법이 있고 기준을 잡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거기서 레벨을 어떻게 봐서 먹을 어떻게 놓는지, 그리고 나중에 이제 다 그게 됐으면 석고로서 이제 다 붙여나가는데 우리는 석고 작업을 이제 하게 되는 그런 끝까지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우리 다시 박 목사님이 알려주실 겁니다.
알겠습니다.
깔끔했습니까?
아, 너무 설명 너무 좋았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해요. 그래서 이제 기술적인 부분은 왜냐면 지금 이렇게 해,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하셔야 돼요.
예.
지금 지나가잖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건 뭐지만은 그냥 이렇게 하고 지나가요.
예.
다 배우고 가셨잖아요.
예, 예, 예.
난 뭐 배웠지? 배운 게 없는데.
음.
이렇게 생각, 이렇게 돼요.
예.
뭐 하나만이라도 건져가시면 돼요. 하나만. 막 욕심 부리지 마세요. 하나만 건져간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이거 하나만 건지면 다른 게 다 보여요.
예.
이게 다 거기서 거기란 말이에요.
예, 예.
이게 제가 봤을 때 이제 벽이 올라가면 천정, 내려가면 바닥.
음.
똑같아요. 작업이 똑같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데 그 다음부터 제가 설명을 안 드리는 게 뭐냐면 그냥 이렇게 만들어 보면 다 보여요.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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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그 다음부터 설명이 필요 없어요.
네.
그냥 이거 이렇게 만드세요. 그냥 그때는 끝이에요. 이거 만들 겁니다. 이거 만들 겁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다 알아들으셔야 돼요.
음.
그때부터. 근데 지금도 말씀드리지만 절대 이제 질문을 하지, 질문을 하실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음.
내가 하다 하다 안 돼. 그때 질문하셔야 돼요.
네.
그냥 사람들은 이게 습관이에요. 딱 보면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이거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이게 습관처럼 나오는 거예요. 그럼 아예 생각을 안 하니까 그럴 것 같으면 내가 왜 목수 돈을 주고 쓰냐, 내가 하지.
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 내가 다 이렇게 풀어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할 때 제가 가장 어, 자주 쓰는 말이 그거예요. 맞춰먹고 푸는 거예요. 내가 풀어서 내가 알아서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네.
현장 상황에서 우리 집 가면 맞춰먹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절대 묻지 마세요.
네.
하다 하다 안 되면 그때 묻으세요 했어요.
예, 알겠습니다.
그래야 내게 됩니다.
예.
예, 예. 그러면 멋지게 그림을 그리도록 하시고 가시죠.
처음에는 그냥 이, 이쪽, 이 석고.
네.